으, 으, 가지마 너. <laughs>
All around me are familiar faces.
내 손으로 사람을 죽였어요. 내 손으로, 내 손으로 사람을 죽였어요. 어. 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평소랑 다르게 뱅드림이 아닌 다른 게임이죠. 오늘의 컨텐츠 무엇이냐? 짠! 일단 세 시간 안에 다른 조건 없고 우승이 아니라 마지막 스테이지 도달이에요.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시간 안에 마지막 스테이지 한 번쯤은 도달하겠죠? 잡아. 그냥 기분 나쁘라고 잡아. 와우! 오케이 했노. 너 이쪽, 이쪽, 이쪽. 오케이. 문 열어! 어? 어, 이러면은 뭐 문제없이 가겠는데요? 아! 오, 못 넘어갈 뻔? 나이스, 체크포인트. 어, 이거 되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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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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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 라운드는 가볍게 넘어가네요. 근데 뭐 일 라운드 쉽네요. 어, 일 라운드 쉽네. 별거 없네. 조별과제만 안 나오면 웬만해서 할만하다 하던데. 꼬리 잡기. 조별과제야, 씨. 어떻게 조별과제 하기 싫다고 하자마자 조별과제가 나오냐, 이게. 일단 나한테 꼬리가 달려있거든요. <laughs> 오지마 이 새끼들아. 오지마 이 새끼들아. 저리가. 아, 이러면 절대 안 뺏기지. 쟤들, 쟤들 나 볼 생각도 안해. 쟤들 나 보지도 않아. 야, 저리가. 이런 보이잖아, 꼬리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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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! 아! 아, 이건 조별 망게임이네. 조별과제 망게임이네, 진짜. 나는 일단 내 꼬리 지켰어.
팀워크가 없어. 개인주의야.
나는 일단 내 꼬리 지켰어. 어? 난 내 꼬리 지켰어. 오호! 오호! 아, 근데 이거 생각보다 게임 그렇게 안 어려운데? 완벽한 매치. 아, 이거 눈치, 눈치 싸움이지. 이, 이런 건 사실상 눈치 싸움이지. 그냥 사람들이 서 있는데 같이 가 있으면 돼. <laughs> 사람들이 다 같이 서 있는데 가가지고 그 몰려있을 때 다른 애를 떨어뜨리는 거야. 오렌지야, 사과야? 사과. 우와! 예! <laughs> 이래서 인성질을 하지 말라는 거구나. 이래서 인성질을 하지 말라는 거구나. 괜히 인성질하지 말라는 게 뭔가 했거든요. 아, 이제 이해가네. 자, 일단 시소. 이거가 이제 피지컬 아니야? 우와! 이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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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아, 아! 아, 가도 혼자 안 가! 가도 혼자 안 가! 가도 혼자 안 가! 너 같이 가! 아! 아! 가도 혼자 안 가! 이 새끼들아. 으, 아! 어, 이러면 이쪽으로 가지.
가지마 이 새끼야. 가지마. 가지마. 가지마.
크하 절대 광탈해.
가지마. 와! 와! 이 게임은 인성질로 시작해서 인성질. 야야야! 와! 야! 와! 센스! 아! 야, 나 노란색으로 가고 나도 혼자 안 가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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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 오케이! <laughs> 내 앞에 있던 놈 떨어져 죽었다. <laughs> 내가 아까 잡은 애 떨어져 죽었어. <laughs> 아, 평소에 이런 소리 많이 안 내요. 많이 안 내는데 지금 매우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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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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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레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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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수집왕 팀의 점수. 또 또 팀플이야. 자, 파란색 공을 뺏어올 거야. 이거 어떻게 뺏을 거냐면요, 적진으로 가. 안돼. 야, 너는 왜 적진 걸 도와주고 있냐? 야, 안돼! 이 조별과제 망게임 이거. 아! 야, 노랭이들 걸 뺏자. 노랭이들 게, 노랑이들 게 지금 뭐 이유는 모르겠는데 좀 과해. 과하게 많으니까 노랑이들 거를 좀 뺏어가자. 야, 안돼! 우리 거 가져가지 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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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안돼! 내가 또, 어? 초중학교, 어? 중고등학교 시절에 애들하고 축구할 때마다 발 느리다고 항상 골키퍼만 해도, 하던 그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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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아싸였단 말이지? 안 돼! 조별과제 존맛게임 진짜! 절대 뺏어! 좋았어! 좋았어! 파랭이, 파랭이들 잘 가라! 파랭이들 잘 가라! <laughs> 자, 살금살금. 가짜 타일을, 이거 눈치 싸움이잖아. 다른 사람 먼저 보내는 게 일단은 서순이겠죠? 자, 전판에 아군이었든 뭐였든 간에 <laughs> 아무튼 잡아. 우와, 야, 이 나, 어, 와!
머리부터 발끝까지.
떨어져, 새끼들아! 떨어져! 떨어져, 이 새끼들아! 떨어지라고, 이 새끼들아! 아! 으, 으, 가지마, 너! <laughs>
All around me are familiar faces.
내 손으로 사람을 죽였어요. 내 손으로, 내 손으로 사람을 죽였어요. 어, 산 넘어져유. 산의 정상으로 도달하고 왕관을 잡아라. 이, 이 마지막 라운드야 설마? 그럼 설마.
게임이 너무 쉽나봐요. 우승가죠.
그니까 이거 우승각 봐도 되겠는데? 오, 뭐야?
같이 가, 얘들아. 가도, 가도 혼자는 안 가, 이 개새끼들아. 위에 보면서 가, 위에 보면서, 위에 보면서, 위에 보면서. 우효! 우, 우, 나, 나니? 나, 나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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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아, 절벽 아니구나. 절벽인 줄. 아, 어떤 개새. 아! 아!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왔는데. 음, 음, 음. 야, 그래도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온 게 어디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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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댐으로 들어갈 수도 있나? 딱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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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댐인가? 딱댐인가? 어, 딱댐이다. 안 돼! 안 돼, 개새끼들아. 아, 조별과제 좀만 깨. 와! 어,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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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딱코, 딱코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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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코스트. 아! 네, 시간 안에 달성 못할 시에 삼십 분 동안 유이가 응, 땅, 응, 땅 하는 걸 들어야 됩니다. 여기가 문제일 거 아니야? 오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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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아, 와우! 와우! 야, 이, 우와, 이것도 뭐, 뭐대? 야, 아, 아, 일어나! 어, 아! 아! 야래, 야래, 다시. 가자! 가지마, 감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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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진다! 미끄러진다! 오케이, 이 판도 인성질 괜히 안 한 게 좋겠어. 우와, 야, 이거 근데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야? 어, 아! 아! 길이 열렸다! 아! 저, 뭐야, 저 핵이다. 내가 제대로 본 거 맞지? 핵, 핵이다! 핵이야! 저 새끼 핵이야! 안 돼! 어차피 핵 있는 판이라서 일 등 못했어요. 어차피 핵 있는 판이라서 일 등 못하는 게임이었어. 아, 그러면은 차라리 죽는 게 낫죠. 할 수 있지, 나 자신. 일단 일 스테이지 페이커라니까. 진짜 일 스테이지 페이커라고. <laughs> 잘해봅시다. 이거 아까 잘했잖아? 음, 이거 아까 잘했으니까 잘해보자고. 내가 추롤쿤 크하다를 얼마나 더 들어야지 만족하는 거야.
나 추롤큰 크하다 크하다 슬슬 안 들을 때 됐다고. 또리 잡기야, 또리 잡기. 아, 진짜. 아, 일단 꼬리 없이 시작이네요. 다가 어, 쟤 꼬리였네. 가만히 있어가지고 오히려 아무것도 몰랐어. 뭐야, 꼬리 있는 새끼가 왜 가만히 있어? 뭐야 이거. <laughs> 여기 뭐야. <laughs> 어, 뚫렸다! 뚫렸다! 모두 도망쳐! 모두 도망쳐! 자, 해보자. 이번에 우승하거나 다음 판에 최종 라운드 한 번 더 도달하거나. 이번에 우승하는 게 가장 그림 예쁘다, 크로라. 얘들아, 우리 공 지켜! 안 돼! 얘들아! 진들아! 들어간다! 들어간다! 어, 어, 우리 팀 뭐해? 어, 어, 들어간다! 들어갔다! 나이스! 어, 어, 나이스! 오케이. 들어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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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다!
고마워.
들어갔어, 들어갔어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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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우리 팀 이겼어! 우리 팀 이겼어! 우리 팀 이겼어! 안 돼! 아! 아!